하나, 둘, 셋. 네, 안녕 도비들. 오늘은 CJENM에서 PD 채용이 두 개나 떴기 때문에 좀 긴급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Mnet 음악 제작 PD와 온스타일 컨텐츠 제작 PD를 채용하는데요. 먼저 Mnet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9일 일요일까지 서류 접수를 하고 필기시험 테스트를 거쳐서 PD 오디션과 기획 미션, 직무 수행 능력 평가, 일명 6주간 인턴이죠. 이걸 거쳐서 입사를 하게 됩니다. 이번 CJ ENM의 음악 제작 PD는 Mnet 채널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는 정말 Mnet의 제작 PD로서 조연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Mnet 조연출이 CJ ENM PD 중에서 가장 빡세기로 악명이 높고, 실제로 작년 같은 경우에 경력직으로 들어온 사람들 중에서 2, 3개월 만에 많이들 퇴사를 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그만큼 악명이 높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Mnet에서 커리어를 쌓고 싶다 하는 분들은 마음을 다잡고 지원하시길 바라겠고, 자소서 항목을 먼저 볼 건데요. 1번이 해당 직무에 지원한 동기는 무엇이며 여러분을 선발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라고 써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입사 후 성장 비전을 반드시 포함하여 작성해 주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핵심은 지원 동기 플러스 성장 비전을 쓰는 건데, 결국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싶은지, 어떤 PD가 되고 싶은지에 대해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일 잘하는 PD요, 뭐 협업 잘하는 PD요가 아니라 아이돌 관찰 프로그램인데 다른 식의 포맷으로 접근을 하겠다와 같이 좀 차별화된 본인의 그런 기획 능력을 여기에 담아두는 게 성장 비전을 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2번은 이제 본인이 해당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를 단체 생활, 리더십 발휘 경험을 모두 포함하여 구체적인 사례 중심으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Mnet에서 얼마나 잘 융화되고 구를 수 있느냐를 보는 건데, 업무 강도가 높다 보니까 여기서 내가 도망치지 않고 도비로서 얼마나 잘 일할 수 있느냐를 보는 것도 일정 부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좀 정성 들여서 원하는 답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경우 어떤 악조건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밤샘 과제라든지 뭐 공모전, 팀 프로젝트에서 내가 리더를 맡았고 몸과 정신이 힘들었지만 결국은 완수해냈다 라는 걸 강조해서 쓸 것 같습니다. 3번은 이제 본인이 시청한 프로그램 중에서 현재 시점에서 트렌드하다고 느끼는 프로그램을 쓰고 이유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다른 방송사에서도 비슷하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CJ ENM 프로그램을 써도 되고 다른 넷플릭스나 OTT 프로그램을 써도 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중에 질문이나 이걸 꼰 그런 면접 질문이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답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잘 아는 컨텐츠, 내가 실제로 고민을 많이 하고 생각을 담은 그런 컨텐츠를 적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CJENM 커머스 부문인데요. 이게 커머스긴 한데 실제로는 CJ 온스타일, 그러니까 옛날에 그 CJ 홈쇼핑의 콘텐츠 제작 PD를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류 기간은 4월 10일, Mnet 다음 날까지 서류를 접수를 하네요. 채용 절차를 보면 4월에 이제 테스트를 보고 5월, 6월에 면접, 그리고 입사를 하게 됩니다. Mnet 음악 PD에 비해서는 이제 PD 오디션이나 이런 6주간 인턴 실습이 없어서 그나마 낫다면 나을 수 있겠고, 업무 강도도 뭐 Mnet 조연출보다는 좀 할만한 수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자소서 항목을 보도록 할게요. 1번에서는 이제 CJENM 커머스 부문에 지원한 동기는 무엇이며 입사 후 포부를 쓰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제 동기와 입사 후 포부인데, CJ 온스타일 이 콘텐츠 제작 PD는 완전히 이런 방송국 조연출과는 다르게 트렌드를 읽는 마케터 또는 마케팅을 하는 그런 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영상이나 컨텐츠로 풀어내기 때문에 평소에 본인이 옷이나 신상 아이템 등 이런 트렌드에 민감하다면은 그런 점을 좀 최대한 어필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어떤 아이템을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기획하고 홍보할지, merchandising 할지를 포부와 기획안으로 녹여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2번은 이제 지원 직무에 본인이 적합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이유를 구체적인 경험, 나만의 차별화 포인트, 그동안의 노력과 도전 측면에서 실제 사례 중심으로 적으시오 라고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옷을 내가 좋아해서 계절별로 옷을 입은 그런 룩북이나 패션 스타일을 인스타나 또는 유튜브에 올렸다. 그런 과정 자체를 쓰는 것만으로도 이 면접관 담당자들이 충분히 좋아할 만한 요소고요. CJ 온스타일에서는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캠핑을 좋아한다, 그럼 캠핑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을 판촉하기 위한 기획안 또는 홍보 전략 방안을 좀 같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에서 나왔던 그 본인의 그런 특성이나 차별화 포인트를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해주는 게 될 것 같습니다. 3번에는 이제 본인의 관심 있는 라이프스타일 분야와 본인만의 trend catching 노하우를 작성해 주세요 라고 써 있는데, 결국은 여기서 한 제품, 한 기획을 좀 자세하게 보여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 하나만 뽑으라면 저는 디퓨저라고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요즘에는 이제 나의 공간, 그리고 그 공간 안에 나의 향을 채우기 위해서 소비를 하는 시대다. 정말 인센스 스틱이나 디퓨저가 정말 요즘은 어딜 가나 사람들은 다 구비를 하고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trend catching 노하우는 저는 데이터적 관점으로 접근할 것 같은데, 요즘에 이런 구글 애널리틱스나 정말 이런 툴 같은 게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매달 또는 분기별로 관심 있는 카테고리가 어떤 건지 파악하는 방식으로 접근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CJ에서 뜬 무려 2개의 PD 채용 공고를 봤고요. 다음에도 채용 소식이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